Governor DeSantis, we're losing a hundred people a day due to gun violence.
I think it's stupid. And so I think the situation.
Governor, we need you to take action on gun violence.
All right, cut out. Nobody wants to hear from you.
We need to take action.
Nobody wants to hear from you. Get out of here.
Floridians are dying.
ron desantis 플로리다 주지사에게 총기 규제를 해달라며 소리를 지르다가 끌려갔던 이 사람, 몇 달 후 미국의 최연소 하원 의원이 돼버렸습니다.
He is the first representative of Gen Z.
Will be the first member of Gen Z.
I literally have liquor older than him.
Central Florida, my name is Maxwell Alejandro Frost, and I'm gonna be the first Generation Z member of the United States Congress.
네, 총기 규제를 해달라고 소리를 치던 청년이 어떻게 워싱턴에 입성하게 됐을까요? 듣다 보면 똑똑해지는 라이프 듣똑라. 안녕하세요, 김지아입니다. 듣똑라라면 알아야 할 국제정세 이야기 듣똑라 월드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미국 의원들 나이를 쭉 살펴보면 사분의 일 정도가 칠십 살을 넘겼거든요. 그거에 비하면 스물다섯 살인 프로스트는 굉장히 젊은 편이죠. 근데 살아온 얘기를 들어보면 범상치 않습니다. 알레한드로라는 middle name에서 알 수 있듯이 프로스트는 쿠바계 혈통입니다. 태어나자마자 친어머니 손을 떠나게 되는데요. 어머니가 키울 형편이 안 돼서 입양을 보낸 거죠. 근데 입양을 간 프로스트는 자신의 지역구이기도 한 미국 플로리다의 올랜도에서 어린 시절을 쭉 보냅니다. 그러다가 열다섯 살에 총기 규제 운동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천십이 년에 있었던 샌드훅 초등학교 총기 난사 사건을 보고 충격을 받았기 때문이죠. 아마 이 사건 기억하고 계신 분들 계실 텐데요. 이때 어린이 스무 명 정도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많은 어린아이들이 숨지면서 아직까지도 미국에 있었던 가장 끔찍한 사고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런 사고를 보면서 자라온 프로스트는 이번 선거에서 총기 규제를 공약으로 내세웠는데요. 자신과 또래들을 총기 사고의 세대, 총기 난사의 세대라고 부릅니다.
You know, I call our generation the school shooting generation, which I know is very morbid, but it's very true.
미국에서는 이천 년대에 그렇게 총기 사고가 많았나요?
네, 프로스트는 자신의 어린 시절 내내 뭐 학교나 교회에 가는 것조차 두려웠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번에 찾아보니까 미국 어린이랑 청소년의 사망 원인 일 위가 총기 사고더라고요. 교통사고나 병 때문이 아니라 총 때문에 목숨을 잃는 십 대들이 더 많다는 거죠. 근데 뭐 머리에 스쳐 지나가는 총기 사고들이 몇 건 있으실 텐데요. 뭐 지난 십일월만 해도 콜로라도 클럽에서도 총기 난사가 있었고 버지니아의 한 동네 월마트에서도 총기 사고가 있었죠. 근데 사실 우리한테는 뭐 총기 사고가 국제 뉴스에서나 볼 수 있는 굉장히 먼 나라 얘기긴 한데요. 근데 프로스트는 어릴 때부터 이렇게 너무 많은 총기 난사 사고들을 보고 자라왔기 때문에 선거 운동을 하기 직전까지도 쭉 총기 규제 단체에서 활동을 하면서 말 그대로 총기 규제에 인생을 바쳐왔습니다.
그렇게까지 심각한 상황인데 규제를 왜 적극적으로 안 할까요?
네, 요거는 좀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면 자유주의를 내세우는 사람들에게는 총기 소지가 너무나도 당연한 개인의 자유이자 권리이기 때문입니다. 또 미국은 땅덩어리가 굉장히 넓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경찰서가 뜨문뜨문 있는 동네에서는 뭐 자신과 가족을 지키기 위한 수단으로 총기 소지를 주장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또 총기 산업 자체가 굉장히 큰 돈이 오가는 산업이다 보니 이해관계가 얽혀 있어서 굉장히 민감하고 복잡한 사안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뭐 이런 이유들로 프로스트가 강력하게 내세웠던 총기 규제 공약도 사실 실제로 실현되기까지는 가야 할 길이 굉장히 멀어 보이긴 합니다. 특히나 프로스트 지역구가 속해 있는 플로리다 주지사이자 설전을 벌였던 디샌티스는 개인의 자유를 이유로 오히려 총기 규제를 완화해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사실 코로나가 엄청 심할 때도 마스크를 의무로 착용하는 걸 폐지했을 정도로 개인의 자유를 굉장히 중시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뭐 살펴보면 하버드 로스쿨을 나오고 뭐 백인, 크리스찬 뭐 이런 말 그대로 전형적인 미국 정통 보수인데요. 그래서 프로스트랑은 디샌티스가 정반대에 있는 인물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보수적인 가치를 내세우고 있어서 광기 없는 트럼프라고도 불리고 있는데요. 프로스트가 당선된 올랜도는 전통적으로 민주당이 이겼던 곳이긴 하지만 지금 다른 플로리다 지역들은 대부분 공화당이 뽑혔거든요. 뭐 이런 이유들로 앞으로 프로스트와 디샌티스의 갈등은 한동안 계속될 것 같긴 합니다.
프로스트는 너무 힘이 약해 보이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면?
네, 사실 맞는 말이기도 하고요. 상대적으로 정치적인 경험이나 인맥이 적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바이든 대통령도 프로스트에게 힘을 실어주고 있는데요. 중간선거가 끝난 다음에 열린 기자회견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프로스트 얘기를 먼저 꺼냈거든요.
That I have no doubt he's off to an incredible start.
근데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가 읽어낼 수 있는 건 미국 정치 자체가 프로스트랑 디샌티스 두 사람처럼 굉장히 진영, 나이에 따라서 극심하게 양극화돼 있다는 겁니다. 듣똑라 월드 미국 중간선거 편에서도 저희가 살짝 얘기를 했었지만 뭐 경제 정책, 복지 정책처럼 뭐 커다란 담론들 뿐만이 아니라 뭐 개인이 총을 갖는 걸 두고도 의견이 나뉘고 있고요. 또 뭐 임신 중단권이나 기후위기 같은 문제들도 정치적으로 굉장히 첨예하게 의견이 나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저희가 이런 거를 문화 전쟁, culture war라고도 부르는데요. 사실 엄밀하게 말하면 이념에 따라서 나뉠 문제가 아닌데 사회 문화적인 가치들이 정치적인 이념과 합쳐지면서 충돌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프로스트 또래의 젊은 유권자들은 이번 중간선거에서 총기 규제 같은 이슈들에 함께 공감을 하고 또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당연히 먹고 사는 문제인 경제도 중요하지만 이 세대들한테는 총기 규제를 포함해서 뭐 기후위기와 같이 어릴 때부터 직접 보고 느껴온 이슈들이 경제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럼 그들의 선택이 선거 결과에 또 직접적으로 큰 영향을 준 거죠?
네, 실제로도 영향을 많이 줬는데요. 뭐 Generation Z, 뭐 Z세대라고 불리는 이들이 이번에 투표권을 갖게 되면서 공화당 물결을 뜻하는 레드 웨이브를 막았다라는 기사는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미국 언론들에서는 공화당이 원래 압승을 할 거라고 예측을 했었는데요. 결과를 까보니까 결국 오 대 오 비슷했었잖아요. 중간선거 결과를 예측하는데 사용됐던 여론조사들에서 이 세대들의 의견이나 목소리가 과소평가돼서 결국 선거 결과 예측이 많이 빗나갔었던 겁니다. 그리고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도 더 많은 젊은 층이 투표를 하기도 했는데요. 터프츠대 서클 연구소가 내놓은 자료를 살펴보면요. 지난 삼십 년간 있었던 미국의 중간 선거들 중에서 이번 선거에서 젊은 층의 투표율이 역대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또 이들은 육십삼 퍼센트가 민주당을 지지했고요. 삼십오 퍼센트만이 공화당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워싱턴 포스트는 이런 현상을 두고 이 세대들은 뭐 총기 난사, 권위주의적인 포퓰리즘, 어른들이 만든 기후변화 등을 겪으면서 자라오긴 했는데 이렇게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도 자신들 나름대로 유머나 풍자를 통해서 정치적인 표현을 하고 있다라고 표현을 했더라고요. 또 이 와중에 일부 공화당 의원들은 이번 선거 결과를 두고 투표 가능 연령을 지금 만 십팔 세에서 만 이십일 세로 올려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나이가 어려서 뭘 모른다, 뭐 잘못 판단한 거다라는 뭐 판단이 깔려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런 의견들에 프로스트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We've actually heard some Republicans suggest that they need to raise the voting age. Do you have a reaction to that?
Well, this is what Republicans do. When they lose elections, instead of changing their policies, they want to change the voters, <laughs> right? I mean, this is what we see it done with voters.
Ah, change the rules.
Yeah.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뭐 젊은 층들의 정치 그리고 젊은 층들의 투표 참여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오늘 듣똑라가 알아야 할 국제정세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화수목 아침 일곱 시 듣똑라가 습관이 됩니다.